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어, 빅 사이즈, 예, 빅 사이즈 고어텍스, 어, 저번에 추천 한번 드렸는데 너무 뭐 눈 깜짝하고 저도 봤습니다. 예, 눈 깜짝하고 그냥 뭐 품절이 되고 사라져가지고 사신 분이 있, 있는지 없는지 저도 구분을 못 하겠어요. 예. 어, 올려드리고 몇 분 지나지 않았는데 저도 봤을 때, 어, 예, 품절이 돼버린 것 같은데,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어, 예, 메이커 괜찮습니다. 네임밸류도 우리나라에서 뭐 이렇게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네파, 예, 네파고요. 네파가 뭐 딱히 좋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뭐 네임밸류가 뭐 이렇게 여러분들 뭐 등산 의류를 착용한다든지 고어텍스 자켓 뭐 이런 거 착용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예, 뭐 어느 정도 인지도가 그래도 한 다섯 손가락 안에는 들 정도로, 예. 그래서 제가 직접 구입을 하지 않아도, 예, 여러분들께 믿고 그냥 가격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으면은, 예, 바로 그냥 좌표만 찍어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어, 뭐 복잡하게 할 거 없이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 검색창에다가 이것도 다 치셔야 돼요. 뭐라도 좀 빠진다 그러면은, 예, 다른 고어텍스 아니면 고어텍스 비슷한 그런 자켓들, 가격도 또 저렴하지 않은 자켓들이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네파 남성 풀아웃 고어텍스라고 다 치셔야 돼요. 예, 다 치시면은, 어, 이렇게 가격이, 예, 십칠만 구천 원짜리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예. 총 육십사 개가 이렇게 올라져 있고요. 이렇게 추려져 나온다는 거죠. 예. 일반적으로 한 십칠만 구천 원짜리들이 나오는데, 예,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린 그거예요. 그냥 네파 메이커 정도 되면은, 어, 지금 이 십칠만 원 정도도, 어, 얘네들한테는 할인이 많이 돼 있다. 예. 예, 지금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십칠만 원짜리 같은 데는 뭐 백오 사이즈라든지 요런 게 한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예. 그것도 아직까지는, 어, 수량이 소진이 안 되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십칠만 구천 원이고, 여기서 그냥, 예, 최저가로 그냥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냥, 예, 제일 낮은 가격, 예, 제일 낮은 가격으로 그냥 검색하시면은 칠만 원까지 떨어집니다. 칠만 원까지. 예, 아이러니하게 칠만 원까지 떨어진 게, 어, 일반적으로 팔십오나 뭐 남성분들이 많이 착용하지 않는 팔십오 사이즈, 뭐 구십 사이즈 이런 거 한두 장 남았을 때가 보통 이제 이렇게까지 가격이 떨어지는데, 어, 얘는 그래도 운 좋게 백십에서 백십오 사이즈, 예, 오히려 빅 사이즈죠. 예, 백, 백십 넘어가면서 이제 빅 사이즈로 보는데, 어, 백십하고 백십오 사이즈, 어, 현대 대구점하고 현대백화점 중동점, 예, 두 군데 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올려보시면은 칠만, 칠만 육백 원부터 칠만 삼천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제 팔만 원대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해요. 예, 다 같은 데고요. 중동점하고 대구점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두 군데 중에서 수량이 좀 많이 남아있는 데가 중동점이고요. 대구점은 지금 거의 임박 직전이고, 예, 중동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네이버를 이렇게 통해서 들어가시면 쿠폰을 무조건 이렇게 받으시고요. 예, 받으시고 또 더 잘 아시는 분들은 더 할인하는 방법도 알던데, 제가 아는 기본적인 방법은 네이버를 통-, 통해서 들어가시면서, 예, 기본적으로 쿠폰 받으시고, 장바구니, 예, 장바구니 선택하시면은 사이즈, 예, 백십하고 백십오 사이즈가, 예, 지금 이렇게 열 몇 장씩, 열 몇 장씩은 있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대구 백화점에도 수량이 요거보다 좀 작게라도 있고, 예. 이걸 지금 여러분들께, 어, 찾는 분들께 모두 맞춰가지고 막 몇백 장씩, 몇백 장씩은 적어도 있는 데를 좀 찾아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사이즈 자체를 파는 데도 없고요. 예, 사이즈 자체가 있다 하더라도, 백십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있다 하더라도, 예, 가격이 지금 뭐 십만 원, 예, 중후반대, 예, 그 정도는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칠만 원, 예, 쿠폰 받고, 어, 할인 받으면은, 예, 칠만 원에 두 군데 다 지금 백십하고 백십오 사이즈가 있습니다. 예, 네파, 프라우, 이엘, 고어텍스. 예, 지금 시즌 아직까지 뭐 저녁 날씨, 예, 입기가 괜찮은 것 같고요. 예, 고어텍스 자켓 같은 경우는 뭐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뭐 잘 아시니까는, 예, 비가 오는 날이라든지 뭐 계절, 뭐 한겨울에 입으면 당연히 얼어 죽는 건 뭐 잘 아실 테고요. 어, 필요에 의해 가지고 안에 들어가지고 설명도 좀 잘 보시고요. 예. 지금 뭐 제가 이렇게 좋다 안 좋다 뭐 말씀드릴 것도 없을 것 같고요. 고어텍스 자켓 백십, 백오십, 백십오 사이즈, 빅 사이즈 위주의 자켓, 예, 그걸 중점을 두고 오늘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거라서 지금 칠만 원까지 떨어져 있으면은, 어, 종착역이 있고요. 제가 볼 때 저것도 지금 제가 추천을 드리고 안 드리고의 유무에 떠나가지고 오늘 정확하게 오월 삼십일일, 예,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것도 뭐 언제 품절될지 모르겠는데, 어, 어차피 자연적으로 품절이 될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은 정보 찾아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